샬롬! 오늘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그 오병이어 사건에 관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이제 이 14절부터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자, 이 사건은 어떻게 보면 한 끼 식사를 해결한 사건입니다. 일용할 양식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죠. 일용할 양식을 해결하기 어려울 만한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한 끼 식사를 해결했을 뿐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그 일용할 양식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보다 한 끼 식사를 해결하기 어려울 정도의 곤란한 상황에 처한 사람, 가난한 사람들이 더 은혜를 체험하기가 쉬운 거죠. 날마다 먹어야 하는 일용할 양식인데 그 날마다 먹어야 하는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는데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체험한다. 그러면 거기에 얼마나 많은 이 신앙의 성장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2장 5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이래요. 누가 믿음에 부요한 자가 되는가? 누가 믿음이 좋은가?
가난한 자가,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가 믿음이 좋아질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은혜를 체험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요. 가난한 자는, 부한 자는 많은 것이 가능합니다. 근데 가난한 자는 많은 것이 불가능합니다. 돈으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못하는 일도 상대적으로 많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단순히 돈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이 없어 못하는 상황에서 어떤 현실적인 대안을 제자들이 내놓잖아요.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지극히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근데 이 현실적인 방법을 써서 무슨 믿음이 자라겠냐고요. 우리에게 중요한 건 우리의 믿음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개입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은혜가 필요할 만한 상황에 처하고, 그리고 그것을 은혜 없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밥 한 끼 해결하는 데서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가 체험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실 밥 한 끼라고 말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가 일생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그것은 항상 우리에게 어려움이고 문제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먹고 사는 거 내가 다 뭐 확보해 놓고 벌어 놓고 딱 그 내가 안정되게 해 놓고 그 다음에 내가 뭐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사는 거, 그런 거를 굉장히 이렇게 그 이상적인 삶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것이 믿음이 자라는 데는, 그 부요함은 믿음이 자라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러잖아요. 하지만 물질적인 부는 많은 것을 가능하게 하지만 물질적인 부를 가졌다고 또 어떤 가난함이 아예 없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뭘 가졌다고 하더라도 그에게 문제가 없느냐? 그러면 또 문제가 있어요. 그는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죠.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야죠. 또 믿음이 자라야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 있어서, 모든 면에 있어서 부한 자는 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면에 있어서든지 우리는 이제 가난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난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 일용할 양식은 우리가 날마다 해결해야 하는 어떤 것이란 말이에요. 그 일용할 양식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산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서 굉장히 유익을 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을 때 광야에서 그 일용할 양식을 한 번에 주지 않았어요. 이구 다니게 하지 않았어요. 딱 하루치 하루치 하루치만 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셨고 그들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셨어요. 근데 답답했죠. 그냥 한꺼번에 주면 모르겠는데 하루치 하루치 불안한 거예요. 내일 만약 만나가 없으면 우리는 광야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굶어 죽는 거잖아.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광야 생활이라는 것이 굉장히 불안하고 힘든 삶입니다. 일용할 양식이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채워놓고 살지 못하는 가난한 자의 삶이라는 것은요, 불안함이 있을 수 있어요. 일용할 양식을 왕창 가지고도 불안할 수 있는데 그 정말 하루하루 먹고 살아야 되는 삶은 정말 굉장히 이렇게 불안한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불안을 없애는 유일한 방법은 뭐 잔뜩 쌓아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잘 허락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믿은 다음에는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거기는 쌓아놓고 살 수 있게 하실지언정, 그러기 전엔 내가 먼저 광야의 훈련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 광야의 훈련이란 그 믿음이 자라게 하는 훈련이에요. 믿음만을 나의 안정감으로 삼게 하는 훈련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나에게 안정감, 내 안정감의 근원은 오직 믿음이어야 한다는 거죠. 그 훈련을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훈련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13장 21절 새번역, 주님께서는 그들이 밤낮으로 행군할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앞서가시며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앞길을 비추어 주셨다. 자, 그 광야에서 일용할 양식을 먹는데 뭐가 전제가 되는지 아세요? 그 인도하심이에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앞서가시며 길을 인도하시고, 여러분 그 구름 기둥을 따라 인도함을 받을 때 그 인도하심 안에서 일용할 양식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은 저만치 갔는데 난 여기 머물러 있으면 만나가 그 자리에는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하루하루 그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면서 항상 뭘 요구하시냐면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뭔가 끊임없이 우리는 순종의 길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그 기적을, 은혜를 체험하면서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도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그 에덴 동산에서는 뭐든지 풍성하게 먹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단 전제는 뭐예요? 순종이 전제돼야 돼. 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 전제하에서 그 풍성함을 일용할 양식을 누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선악과를 따먹은 후엔 어떻게 됐어요? 그 풍성함에서 쫓겨나 버렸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정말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께 공급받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이거는요 순종이 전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병이어 사건에서도 그냥 먹을 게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죠? 기다려봐. 뭐 이렇게 해갖고 예수님이 알아서 하신 게 아니라 그들에게 이렇게 요구하셨다, 명령하셨단 말이에요. 뭐라 그러세요? 16절, 마태복음 14장 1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는 거죠. 아니, 먹을 것이 없는데요? 어떻게 먹을 걸 줘요? 있는 건 기껏 이 떡 5개 물고기 2마리뿐인데요? 어떻게 하죠? 그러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의 길, 그 순종의 길이 어려워도 내가 뭔가 그 믿음을 따라 순종하면서 그 믿음의 길을 가면서 예수님을 찾을 때, 나의 그 한계를 예수님께 아뢰 때, 나는 얼마 안 되는 그거지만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거기에서 큰 이적과 기적과 은혜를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내가 뭔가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그 길에서 기적이 체험돼요. 은혜가 있어요. 은혜는 믿음의 길에서 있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구름 기둥을 따라갈 때 그 일용할 양식이 공급되는 기적, 선악과를 건드리지 않을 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풍성히 먹을 수 있는 그 기적, 은혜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1절 이 주기도문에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뭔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그 먹고 사는 일에서, 모든 일에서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먹고 사는 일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그 역사를 체험하며 우리의 믿음을 날마다 자라게 하고 싶다면 믿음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악의 판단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끊임없이 따라가는 그 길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하심을 입으며 은혜를 입으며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삶에서 넘치도록 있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자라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